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금년에 성경 일독 프로젝트가 시작됐는데 이제 종반전을 향해서 갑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개관에 대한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의 헬라어 성경은 프로스 코린티우스 알파라고 기재가 되어 있고요. 영어 성경은 First Corinthians라고 우리가 읽습니다. 한문 성경은 코린투오치안수라고 발음이 되고요. 개역 성경은 고린도전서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어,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 중이었던 가운데 아테네를 거쳐서 고린도에 도착을 했는데 로마에서 추방을 당했던 텐트메이커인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만나면서 함께 세우게 된 교회였습니다. 그 내용이 사도행전 십팔 장에 세밀하게 나오게 되는데 유대인들이 바울의 선교를 방해하고 공격을 해왔지만 주님께서 환상 가운데 나타나셔서 바울을 격려하고 위로하시며 고린도 도시에 구원받아야 될 내 백성이 많으므로 교회를 세우라고 하셨는데 바울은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고린도 도시에 일 년 육 개월을 머물고 고린도 교회를 세웁니다. 그리고 또 목회를 실천하게 됐던 거죠. 그러니까 고린도 전서 후서는 바로 이렇게 세워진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보내지는 바울의 서신, 편지 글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의 저자는 이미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서신을 시작하며 바울은 자신이 이 글의 저자라는 것을 밝힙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의 내적 증거들도 찾아서 본다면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또 삼 장 사 절, 육 절 등등에서 바울 스스로의 고백 속에서 이미 우리는 바울이 저작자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겠고, 더 나아가서는 초대 교부들 모두가 바울의 저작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바울이 고린도전서 또는 고린도 후서의 저자라는 것은 전혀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봅니다. 그러면 고린도전서가 어디에서 쓰여졌느냐? 저작의 장소인데 에베소에서 선교를 하고 있던 바울이 고린도교회 형편을 듣습니다. 사정을 이제 전해 듣고 나서 기록하게 된 것이 고린도전서 또는 고린도후서가 되는데, 바로 이때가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 중에 에베소에 체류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자, 그러니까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여러 가지 소식들 가운데 특별히 교회 내분이나 어떤 분쟁의 소식들을 듣고 나서 고린도 전후서를 써야 하겠다라고 마음을 가지게 되었던 시기가 삼 차 전도 여행 중이었던 것이고, 에베소에 머물고 있을 때였기 때문에 저작 장소는 에베소였다라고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고린도전서의 수신인, 누가 이 고린도전서를 읽게 되느냐 하는 것인데, 일 장 이 절에서도 말하고 있는 것처럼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입니다. 일 절에 보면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고 했는데, 일 세기 초대교회는 가정집에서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오십 명을 채 넘지 못했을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는 여러 가정, 가정들에 나누어져서 예배를 드렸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 때로는 대단히 큰 집이나 공간에 다 같이 모여서 공동의 예배를 드렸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고린도 땅 이곳저곳에 흩어져서 가정, 가정들 속에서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거룩하여져 가고 성도라고 부름을 받게 되는 기독교인들 모두가 고린도전서의 수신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고린도전서는 언제 쓰여졌느냐? 저작 연대가 되겠는데, 바울이 삼 차 선교 여행 중 에베소를 거점으로 해서 이 년 이상 선교사역을 전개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에 이 말씀들이 나오는데, 특히 고린도전서 십육 장 오 절로 구 절에 들어가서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이 편지를 에베소 체류 기간 중에 오순절을 앞둔 마지막 몇 주 혹은 몇 달 전에 기록을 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작 연대를 추정해 보게 된다면 고린도전서는 대략 에이디 오십오 년 봄경쯤에 기록한 것으로 우리는 밝힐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고린도전서의 기록 목적인데 왜 썼느냐는 거죠. 예, 그것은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내부적인 문제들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온갖 언변과 지식과 성령의 은사가 풍족하였던 것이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난히도 신학적인 문제나 신앙적인 갈등들이 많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에게 목회적으로는 큰 근심과 고통을 안겨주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입니다. 예, 고린도 교회가 처했던 사회 문화적인 환경들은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어지러운 상황들과도 매우 흡사하고 닮아 있다고 하겠는데, 예, 다시 말하면 분파주의, 근친상간, 성도들 간의 법률 소송, 음행의 문제, 결혼과 독신 문제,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는 문제, 또는 사도권에 대한 도전, 공예배의 질서에 관한 문제, 성령의 은사로 인하여 불거지는 여러 가지 논쟁들, 부활에 대한 불신 등등의 문제가 고린도 교회 안에 불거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교회 내부적인 문제를 잘 해결하고 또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권고하기 위해서 고린도전서를 썼고 이 서신을 보내게 되었던 것이죠.
자, 그러면 고린도전서 안에 나타난 신학적인 문제들이 있는데, 신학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해본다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그건 교회가 아니라고 보는 거죠. 사람의 집단일 뿐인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은사가 충만하고 지혜가 넘쳤던 건 맞지만 여타 어느 교회보다도 문제가 많았던 교회 역시 고린도 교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전반적인 신앙생활을 예수 그리스도와 접목을 시켜야만 했기 때문에 일예를 들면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면 예수를 기점으로 해서 구획선을 그어주는 신학적인 정리를 해주고 있는데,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는 하나님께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편지글을 바울이 지금 보내는 것인데, 고린도 교회가 오직 예수께로부터 나왔고 또 예수께로만 귀속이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와 의로움과 능력에만 의지하는 그리스도적 교회가 되어야 할 것을 가르치고 있다는 점이죠. 자, 따라서 고린도 교회가 반드시 지녀야 되는 신학적인 토대가 뭐냐 하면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되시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 모든 성도들은 그리스도께만 순복함으로써 인간 안에 일어나는 분파주의나 인본주의 등등을 다 떨쳐버리고 거룩한 성도라고 부름을 받은 그리스도인의 영광을 고린도 도시 안에 나타내면서 살아야 할 것을 깊이 깨우치고 있는 것이 고린도전서가 되겠습니다. 자, 결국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쓰고 이 고린도전서를 보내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칭의의 삶에만 수동적으로 머물러 있지 않고 그리스도를 적극적으로 삶 속에 나타내고 닮아가는 성화의 삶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지도록 기독교 신앙의 본질을 독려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연 설명을 드린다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죄와 죽음의 저주를 온전히 다 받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는 은혜가 나타나게 되었다는 점이고, 값없이 의의 백성의 반열에 들어오게 되었고 구원에 이르도록 초청을 받게 되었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 예수에게서 허락받은 구원의 감동, 그리고 그 신앙의 감격에 깊이 사로잡혀서 고린도 교회가 안고 있는 여러 현안의 문제들을 풀어나가는 성숙한 그리스도교 백성으로 삶 속에 적극적으로 살아가야 할 것을 가르치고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이 고린도전서를 읽게 됨으로써 십자가의 그리스도가 교회의 기초가 되시고 각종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유일한 열쇠가 되신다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 자신만이 솔루션이 된다는 것을 깊이 깨닫고 자신의 자랑이나 외형적인 조건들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만을 믿고 의지하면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세우신 참된 교회의 가치와 그 의미를 산돌교회에 나타내며 살아가게 되는 그리스도의 신복들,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심부름꾼들로 무한 성장하는 영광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